달려. <laughs> 아니, 뭐라도 해야지. 어느새 시간이 흘러서 40이 됐어요. 체력은 약해지고 소화도 늦어졌죠.
이게 <laughs> 정말 솔직하다. 그렇잖아요. 그래도 긍정적인 메시지. 뭐 나이 먹는 거 어떡하겠어. 막을 수 있나. 즐겁게 나이 먹자. 인생은 마음부터야. 난 아직 아무것도 아니라고. 아직 뭐 그냥 인큐베이터에 누워있는 정도? 불혹. 여러분, 불혹이 되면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안 돼봐서 몰라요. 전 아직 인큐베이터에 누워있거든요. 아유, 이 어린 친구들이 뭘 알겠어. 니들이 뭘 알아. 니들이 개맛을 알아? 아야야. 안녕하세요.
선물이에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와, 오랜만이다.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축하.
축하합니다.
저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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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선물 준비했습니다.
아, 진짜? 아니, 무슨 선물을 또.
내추럴 와인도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그분이랑 같이 행복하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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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이고.
그분이랑 같이.
그분이랑 같이.
아, 이런 선물 또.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 언니들이 참 씀씀이가 참. 아유, 이렇게 마음이.
여기 됐고. <laughs>
근데 혹시 저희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하셨던 말씀 좀 다 기억나세요?
무슨 얘기예요?
뭔 얘기했어요?
그때 단독으로 이제 하셨던 게 올해 안에 꼭 정리되겠다.
아,
그 이듬해에 낸 거죠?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후에 냈어요.
네, 그래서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아.
원래 다 그래요.
<laughs> 이렇게 뻔뻔할 수가.
뮤지션들.
그럴 수 있지.
아니, 곡이 나와야 나오지 뭐.
아, 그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번에 마흔 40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단독 콘서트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좀 앉아서 얘기해 볼까?
네.
네.
그 아까 생각해봤는데 드럼 쪽에 앉아 계신 거 어때요?
어?
처음이에요.
리듬감이 전혀 없네.
장난 아니야. 음악 안 하기 천만 다행이에요, 지금.
아니 그래서.
아니 그래서.
아니, 뭐, 앉자마자 얘기.
아니 그래서.
아니. 자, 마이크 찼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달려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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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래서.
우리 옥상달빛님들이 불혹이 되었다.
네.
네네네. 불혹이 되니까 어때요? 놀리는 거 아니고 진짜.
아, 근데 표정이 이미 너무 놀리고 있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놀리는 거 아님. 놀리는 거 아님. 나 금방 갈 거임.
와, 이렇게 하고 어때요? 부럽다니까? 아니 깡패야 뭐야.
<laughs> 오늘 가죽도 입고 왔어.
아, 거기도 다 너무 공감돼요.
아이, 레자야.
벌써 그럼?
뭐 밤도 못 새겠고 소화 잘 안 되고 네, 밀가루 안 먹게 되고.
진짜? 밀가루 안 먹고.
옛날에 짜장면이 그렇게 맛있었다. 근데 이제는 먹고 나면.
근데 벌써 그러면 안 되는데 운동 안 해요?
저 운동해요.
해요?
저 운동해요.
그러니까, 되게 관리 잘하시는 걸로.
네. 네, 관리 나름 해요.
그냥 벌써 짜장면을 소화 못 시키면 어떡해?
아니, 못 시키는 정도까지는 아닌데
40 되면은 짜장면 지금 건더기만 먹게 생겼네.
예전과는 좀 다르다. 그런 느낌.
처음 시작했을 때 저희가 이제 뭐 위로나 힐링이나 이런 키워드로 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그때 뭔가 수고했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과 나이가 조금 더 들어서 고생했어, 수고했어라고 얘기하는 그 무게가 엄청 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되게 가볍게 툭툭 내뱉는 말이더라도 나이가 있고 이게 연차가 생기면 되게 뭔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여운과 무게감을 주는 것 같아서 그런 걸로는 나이가 드는 건 멋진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좋은 점이요? <laughs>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 좀 있는 것 같은데. 기분이 up down 되는 게 좀 적어졌어요.
아, 그래요?
네, 좀 안정적으로 바뀐 것 같아서 40대가 되면 좀 낫지 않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피아노 작업하러 올라가고 그리고 한 1시 정도 자요.
1시에.
네.
저도 한두 시께 자는 것 같은데요.
저희는 생각보다 일찍 자는 편이에요.
네.
한두 시간 일찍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악하는 사람들은 더 훨씬 막 5시에 자고 막 이랬는데 저도 이제 바뀌었고.
야행성이니까. 와. 원래는 10시에서 2시 사이에는 무조건 잠들어 있어야 하는 시간이라고.
교과서에 나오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왜냐면 우리가 진화론적으로 항상 그렇게 살아왔는데 몸에서 나오는 호르몬 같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때 잘 나와야 숙면도 취할 수 있고 그렇다고 해서 그때 자기를 추천드리고 싶지만
맞아.
그렇게 주무세요?
<laughs> 두 분의 표정을 저는 9시부터 잘 준비해요.
막 10시부터 막 자요? 진짜?
네.
대박. 우리 할아버지랑 완전 루틴 똑같아, 우리 할아버지랑.
잠이 와? 그래서 이렇게 피부 미인이구나.
아, 피부. 근데 사실 나 이분들 보면서 이렇게 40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정말 그런 느낌 안 들어요. 그냥 딱 한 35?
지금 4라고 얘기하지 않았어?
<laughs> 잠깐 산 사람?
<laughs> 아니 심지어 40이 넘어.
아니, 이렇게 돌아다니시면 약간 대학생 같다는 얘기도 막
진짜 웃기죠?
슬쩍 뒷모습이라든지 이렇게 왔을 때
아, 누구든 뒷모습은 대학생 같이 보일 수 있어요. 대학생은 진짜 무리고요.
대학생에도 많았구나 느낌.
방학도.
아, 한 20년 다니니까.
아, 그렇게 간다.
<laughs>
몽둥이 어딨어?
저희가 이제 사실 여기까지 찾아왔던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또 옥상달빛 하면 또 로고송 아니겠습니까?
아직 로고송이 없나요?
없어요.
아,
전문가 두 분께
원하시는 게 있어요, 혹시? 이런 분위기였으면 좋겠다.
좀 희망 찼으면 좋겠어요.
희망 찼으면 좋겠다. 저희 이제 노래 중에 염소 4만 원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저 2만 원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두 배나. 개사를 살짝 했는데 찰떡이더라고요. 놀라지 말아요.
좋아요.
짧아요. 너희들은 고나리자 들어는 봤니?
몰라, 몰라.
강지영이 하는 유튜브란다. 조대꾸아래.
괜찮지 않아요?
아, 깔끔하고 좋은데?
괜찮지 않아요?
근데 비트가 조금 더 빠를 수 있습니까?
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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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땅땅땅땅땅땅.
너희들은 고나리자 들어는 봤니?
몰라 몰라.
강지영이 하는 유튜브란다. 조대꾸아해.
비트 올리니까 확실히 좋죠? 비트 올리니까 좋아요. 아, punchline 같은 게 좀
Punchline이요?
Punchline 같은 거는 없는데 다른 버전 하나 만들었었어요.
Punchline.
강지영 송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셋, 넷.
아, 그래요?
강지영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 제일 고나리 하는 너. 되게 약간 힘이 빠지는 노래여가지고.
근데 난 좋은데?
네.
그치? 그치? 김PD 어때? 좋지 않아? 그치?
<laughs> 좋지? 라고 물어보면 꼰대래.
아, 꼰대야.
그럼 뭐라고 물어봐야 돼?
난 꼰대야.
그러니까 너 생각은 어떠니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좋지?
근데 그러죠.
그지? 내 말이 맞지? 이렇게 말하면은 무조건 꼰대래.
너희들의 생각은 어때?
난 좋은데.
<laughs> 버텨. 버텨야 돼. 뭐 인생이 쉬운 줄 알아? 약간 이렇게 직언하는 그런 것들로. 원래 인생은 힘든 거야.
그 분위기가 어때야 되죠?
너만 힘들어?
아.
<laughs> 나도 힘들어.
로고인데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이거?
불행 배틀을.
<laughs> 관리해야 된다라고 저희가 이 많은 고나리의 역할이기 때문에 너의 인생이 너무 좀 간절하지 않아서야.
그렇죠, 그렇죠. <gasps>
더 달려야지.
이거 무서워서 누가 듣겠냐 이거? <laughs> 아니 약간 더 마이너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그 지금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만들어도 돼요.
지금?
<laughs> 화가 많이 나셨네. <laughs> 직접 만들어주신다 또.
직원. 그 잠깐 어떤 느낌으로 가야 되지?
너만 힘들어?
나레이션 가자. 나레이션 가자.
그래. 그럼 되잖아요.
나레이션 가자. 마이크 잡고 얘기해. 근데 마이크.
너만 힘들어? 나도 힘들어. 인생은 원래 다 그런 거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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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야 해. <laughs> 우리는 달려야 해. 말 달리자. 달려. <laughs> 아니, 뭐라도 해야지. 그런 식으로 너만 힘든 게 아니고 인생은 원래 고난이야. 행복은 잠깐일 뿐 인생 별거 없고 다 죽어. 사람은 다 죽어.
사람은 다 죽죠. 맞아요. 맞는데.
유튜브의 로고송인데 다 죽어.
그러니까 관리하면서 살아가야 우리가 곱게 늙는다?
다 죽는데
할 얘기가 너무 많아 근데 지금. <laughs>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예요?
아, 너무 재밌네.
그 중에서도 버텨.
버텨.
멜로디 한번 버텨로 해봐봐.
버텨.
버텨
인생은 다 힘들어. 너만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버텨.
버텨
사람은 다 죽어. <laughs> 어차피 죽는 거 버티고 죽어. <laughs> 중간에 죽어에서 마이너에서 메이저로 갈 테니까 좋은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면.
좋은 이야기.
처음에는 좀 어둡게 다 죽는다고 얘기하고
버텨, 다 죽는 거야.
그래도 살다 보면, 버티다 보면 기회가 올 거야.
메이저로 왔어, 메이저로 왔어.
기회가 올 거야. 그 기회를 잡는 건 너의 몫이야. 그 기회 놓치면 <laughs>
죽어. 죽어. 다 죽어. 이거 해볼게요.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가 정말 요긴하게 쓰겠습니다.
안 쓰기만 해.
진짜 안 쓰기만 해, 내가 진짜.
진짜.
맨날 댓글 달 거야.
더 좋아. <laughs> 더 좋아.
고나리자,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저희 옥상달빛의 새 앨범 40 앨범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지금 악상이 떠오르고 있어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요. <laughs> 최대한 여러분에게 그 희망을 줄 수 있는 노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들은 고나리자 들어는 봤니?
이 노래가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여러분이 꼭 확인을 해주시고 안 나간다 하면 댓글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강지영이 하는 유튜브란다.
즐거웠어요.
좋대 좋아해.
에이, 참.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추운데 나가가지고 저기 담배. 아, 담배를 그렇게 펴.
네.
어? 구강 관리 어떻게 하세요?
저요?
네.
강지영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 제일 고나리 하는 너.